세계의 중심, 뉴욕. 매년 이맘때면 전 세계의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인류의 미래를 논하는 운총회가 열립니다. 이곳은 단순한 회의장을 넘어 각국의 이념과 철학, 그리고 국익이 치열하게 충돌하는 외교의 전쟁터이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깊이 있는 담론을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해운 총회 연설대에는 두 명의 주요 인물이 섰습니다. 한 명은 전 세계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었고, 다른 한 명은 당시 대한민국 제일 야당을 이끌던 이재명 대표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십육 분에 걸친 연설을 단 한 장의 원고도 없이 자유롭게 펼쳐냈습니다. 그는 운의 무능함을 질타하며 자신이 일곱 개의 전쟁을 종식시켰다고 역설했고, 유럽의 에너지 및 이민 정책을 녹색 사기라 부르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그의 연설에서 북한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한국에 대해서는 관세 협상이 완료된 국가 중 하나로 짧게 언급했습니다. 이는 약 사백팔십육조 원에 달하는 거대한 규모의 협상 타결을 의미하는 것이었고, 한국 내에서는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의 연설은 또 다른 의미에서 큰 파장을 낳았습니다. 국내의 한 방송사는 그가 연설 후 기립박수를 받았다고 보도했지만 현장의 영상은 달랐습니다. 많은 좌석이 비어 있었고 기립박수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는 가짜뉴스 논란으로 번지며 대한민국 사회의 극심한 언론 불신과 정치적 양극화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핵심은 따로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연설에서 지난해 겨울 대한민국에서는 쿠데타와 내란이 있었지만 촛불 세력의 빛의 혁명을 통해 민주주의를 지켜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란이란 지난 정권 말기에 작성된 계엄령 검토 문건을 둘러싼 논란을 의미합니다. 한쪽에서는 이를 명백한 쿠데타 시도, 즉 내란으로 규정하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국가 위기 상황에 대비한 합법적인 위기관리 계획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이 문제는 대한민국 현대사를 가르는 가장 첨예한 대립 지점 중 하나가 되었고, 이재명 대표는 이 사건을 내란으로 규정하며 국제사회에 알린 것입니다.
이러한 국제 무대에서의 설전은 곧바로 대한민국의 현실 정치로 이어졌습니다. 서울의 신라호텔에서 예정되어 있던 수많은 결혼식이 갑작스럽게 취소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에이펙 정상회의 기간에 방한하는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그 호텔에 묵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정부와 여당은 국가적인 행사를 위해 불가피한 조치이며 국민들의 양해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가적 대사를 위해 개인이 조금 희생할 수도 있지 않은가 라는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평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을, 그것도 일 년 전부터 예약한 개인의 소중한 약속을 국가가 일방적으로 취소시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냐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국가라는 거대한 전체의 이익을 위해 개인의 자유와 권리는 어디까지 희생될 수 있는가? 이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개인주의와 자칫 전체주의로 흐를 수 있는 국가주의 사이의 위험한 줄타기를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히틀러의 나치즘, 일제의 군국주의 역시 전체를 위한 개인의 희생을 강요하며 시작되었다는 역사적 교훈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모든 논란의 중심에는 한 인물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대한민국 최고의 역사 강사로 명성을 떨쳤지만 사업 실패로 이십오억 원의 빚을 지고 신용불량자로 십 년간 밑바닥 인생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절망의 나락에서 오직 절박함 하나로 다시 일어섰고 모든 것을 걸고 강의에만 몰두하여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우리가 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의 혹독한 가난을 딛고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던 그 시절의 절박함, 오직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그 열정이 떠오르는 대목입니다. 그는 이제 강단이 아닌 정치평론의 무대에서 자신이 겪었던 시련처럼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했다고 믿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는 이재명 대표의 모든 행보가 히틀러의 방식과 닮아있다고 주장합니다. 종교를 탄압하고 언론을 통제하며 정적을 제거하는 세 가지 방식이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국민들에게 돈을 나눠주는 정책은 베네수엘라를 파멸로 이끈 차베스의 포퓰리즘과 같다고 비판합니다. 물론 이러한 주장은 한쪽의 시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왜 그가 이토록 절박하게 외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체제 전쟁이라 불릴 만큼 극심한 이념 대립을 겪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자유민주주의와 한미동맹의 가치를 수호해야 한다고 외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낡은 체제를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판사 한 명의 성향을 두고 사법부 전체를 흔들고 마음에 들지 않는 언론은 거구로 낙인 찍으며 합법적인 의사 진행방해 절차인 필리버스터마저 비난의 대상이 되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의 첨단 기술이나 군사기밀을 빼가는 외국 간첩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자는 법 개정안이 국회 과반수 의석을 차지한 정당의 반대로 무산되기도 했습니다. 국가의 안보와 경제의 근간을 지키는 문제에서조차 우리 사회가 하나로 뭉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충격과 과제를 안겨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들은 단순한 정치적 공방을 넘어 대한민국이 어떤 가치를 지키고 어떤 미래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뉴욕의 운총회에서 시작된 두 개의 연설은 결국 서울의 광장에서 그리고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이 치열한 논쟁의 끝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대한민국을 마주하게 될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